오른쪽 그림 세 개는 모두 빈칸 안의 그림을 보고 한 가지씩만 다르게 그린 것입니다. 빈칸 안에 알맞은 그림을 그리시오. 그렇다면 무엇인가 한 가지씩만 다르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세 개의 그림을 둘씩 짝을 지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그러면 이 둘은 무엇이 같은 걸까요? 같은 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랬더니 각각 같은 모양 세 개를 이용해 주었고 일정한 간격으로 그려 나타내 주었다. 그런데 이때 같은 모양이 하나, 둘, 세 개지만 크기는 달랐죠. 그래서 이것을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그려서 나타내 주었어요. 그 다음에 가운데에 색칠을 했습니다. 이 둘 다 그렇죠. 그래서 이것이 이 둘의 공통점이에요. 그럼 얘네 둘의 다른 점은 뭐예요? 음, 가운데를 가르는 선이 있다? 없다. 이렇게 다른 점이 있겠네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, 세 번째 그림을 놓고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이건 뭘까요? 공통점은 원 세 개를 일정한 간격으로 그려 나타내 주었구나 라는 공통점이 있어요. 그런데 이 왼쪽은 가운데 색칠을 했고 여기는 가운데를 가르는 선이 있군요. 그럼 우린 이걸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? 자, 이 왼쪽에 빈칸 안에 그려야 하는 것은 원 세 개를 일정한 간격으로 그려 나타내 준 것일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지요. 하나 더 비교를 해볼까요? 첫 번째, 세 번째를 비교해 보니까 여기에 공통점은 무엇입니까? 바로 같은 모양 세 개를, 그런데 크기가 다른데 이걸 일정한 간격으로 그려 나타내 주었구나 라는 것과 그 다음에 가운데를 가르는 선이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. 그래서 아까 이 두 번째 이걸 가지고 원 모양 세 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, 그 다음에 원 모양 세 개인데 이게 가운데 원이 좀 크니까요. 요거 바꿔서 좀 표현해 볼게요. 가운데 원이 작은 이 가운데 원이 방금 우리가 그린 것보다는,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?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첫 번째 내용을 통해서 가운데 부분에는 색칠이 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리고 이 마지막을 통해서 가운데를 가르는 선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. 그럼 보세요. 이 첫 번째 거하고는 사용된 모양이 다른 거네요. 두 번째 거하고는요. 그렇죠. 이 가운데 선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이 마지막 것은 가운데 색칠이 됐어야 했는데 색칠을 하지 않았습니다. 이처럼 한 가지씩만 다르게 그린 세 개의 모양을 보고 이 처음 어떤 모양이었는지 그 그림을 그려 나타내 보세요.